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온 중고 차량은요, 저희 40대에서 60대 남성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7인승 대형 휘발유 SUV라는 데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20년식으로 풀 체인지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비싼 수입차 같은데요. 3천만 원도 안 하는 금액에 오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는데 굉장히 궁금하시죠? 옵션까지 풀옵션의 차량이라고 하는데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차량 추가적으로 10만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청을 끝까지 다 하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10만 원 할인과 다양한 혜택, 거기다 사은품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중고 차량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포드사를 대표하는 프리미엄 SUV 차량이죠. 바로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당 모델 스펙 간단하게 살펴보시면요, 2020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0만 킬로를 주행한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포드 익스플로러 하면 가성비죠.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인 3천만 원도 안 하는 금액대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으니까요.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차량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7인승 휘발유 SUV다 하면은 보통 옵션이 빠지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하지만 이 익스플로러 차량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많은 옵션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ACC cruise control이죠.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더불어서 3열 좌석을 전동으로 올리고 내릴 수 있도록 전동 버튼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옵션들이 가지고 있는 오늘의 차량, 판매 금액이 가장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거기다가 2020년식 풀 체인지까지 들어가 있고요. 옵션마저도 굉장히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 2,990만 원이라는 3천만 원도 채 하지 않는 저렴한 금액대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풀 체인지가 들어간 6세대 익스플로러 차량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시니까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두가 굉장히 길었는데 저와 함께 외관 관리 상태부터 한번 보러 가시죠.
포드사의 6세대 모델부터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으로 풀 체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게 SUV 차지만 뭔가 중후한 느낌도 나고요. 세단에서 느껴지는 고급스러운 느낌도 가져가실 수 있는 대형 SUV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확실히 이게 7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차체가 굉장히 크게 잡혀 있습니다. 측면부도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차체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7인승 SUV 중에 차체 크기로만 따지면요, 이 차량보다 큰 차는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실제로 제 키가 181인데요. 제가 이렇게 옆에 서도 차가 작아 보이지 않을 정도의 엄청난 큰 차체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체에 걸맞게끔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도 자랑하고 있는데요. 한번 보러 가시죠. 1인승의 뒷좌석까지 폴딩을 한 모습인데요. 보시는 것 같이 진짜 원룸이 따로 없습니다. 엄청난 차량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실제로 와서 보시면요, 여기에서 전동으로 3열 좌석을 올리고 내릴 수 있도록 버튼까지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작동 상태도 굉장히 우수하고요. 뒤쪽은 이렇게 매트까지 깔아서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당연히 풀 체인지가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세련된 도시적인 SUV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리 상태 또한 도장면까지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일단 실내 분위기 자체는요, 풀 체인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냥 딱 요즘스러운 차량이에요. 전체적인 디자인 모던하고요, 굉장히 세련된 신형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위쪽으로 보시면요, 그냥 선루프가 아닙니다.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2열에서도 굉장히 넓은 개방감 함께 즐기시면서 주행 가능하시고요. 시트 쪽도 보시는 것처럼 확실히 이게 20년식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다. 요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가장 많이 변한 부분이 이 센터 fascia 쪽 디자인인데요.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에 보시는 것과 같이 안드로이드 오토까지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세련된 디스플레이 확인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around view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는 후방 카메라 보고 계십니다. 자, 밑으로 내려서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옵션들 자랑하시면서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그 셔틀 형식의 기어봉이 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전자 파킹과 함께 주행 모드 변경 버튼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핸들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핸들 쪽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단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핸즈프리 리모컨과 함께 이쪽엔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는데요. 차선 이탈, 차간거리 유지 버튼까지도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옵션 관리 상태와 함께 전체적인 디자인 한번 살펴보셨는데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아마 눈치를 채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 차량의 리뷰를 시작하고 나서 지금까지 해당 차량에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로 리뷰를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마이크까지 가까이 찬 상태로 리뷰를 진행했는데 어떠신가요? 차량 소음 전혀 없고요. 엔진 상태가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많은 소모품을 교환해 가시면서 주행을 하셨다고 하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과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